자, 5952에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안 먹힌다고요? 사실상? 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먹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대전산에 찾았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13,600다리 뭐야 이거. 점수 별로 안 오를 거 아니야. 미션 하시?
미션 허실?
무슨 미션? 침착해봐. 일단은 이 상태면 여기서는 오히려 좋죠? 33드레 맨 첫 번째.
지금부터가 진짜다.
그치, 지금도 진짜지. 33드레가 안 나갈 이유가 없지. 33드레 상대 누오 꺼낼 거고, 33드레 나간 다음에 따라큐는 좀 위험하다. 아, 이거 상대 좀 까다로운 포켓몬들만 꺼냈네 지금. 창파나이트, 따라큐.
조그만한 대회 하나 한 걸로 형 레이저가 돼버렸노?
그러니까 로토무 33드레가 다 발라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얘가 좀 까다로워요. 왜냐면 제가 어태커가 창파나이트가 있어요. 창파나이트 무조건 나가야 되는데요. 이러면 얘 나가야 돼요.
다음 판 마위핑으로 승리시 300개.
안 받아요. 자, 일단 여기에서는 창파나이트 랭업을 하는 수밖에 답이 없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따라큐도 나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세 마리 나가야 돼. 어태커 세 마리. 안 받아요. 열애팬 안 받아요. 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아, 자, 배틀 한번 싸워봅시다. 자, 상대 아직까지 고르고 있네 지금. 휘핑크림 좋다고? 응? 안 키워요. 자, 상대 봅시다. 6마리 10초 9초. 뭐야, 끝까지 모르고 있어 지금. 창파나이트 지금 의식하는 건가 지금? 자, 5초 4초 3초 2초 뭐야 1초 0초 뭐야 이거. 오케이, 골랐습니다. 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이로시 내놓으라고? 갑질. 일단은 하고, 오케이, 일단 하고 나중에 생각해보자. 오케이. 자, 맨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흐름 탔잖아 지금. 창파나이트 지금 흐름 탔잖아 지금. 자, 맨 첫 번째. 아, 좋아요. 나쁘지 않아. 33들에 오히려 좋아. 일단은 이 친구한테는 그냥 때리면 됩니다. 여기서는 뭐든 간에 그냥 악의 파동 누를 수 있으니까 좋아요 이제. 아, 드립이지, 드립. 자, 악의 파동 데미지 절반 달잖아요? 절반. 오, 쉣! 에반데?
여기도 열혈대우 뜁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토치카 쓸 거 아니야. 맹독이면. 교체가 잘 잡아야 돼. 잠깐만, 손절가 잘 잡아야 돼. 33들에 맹독 퍼집니다. 그 다음에 HP 회복합니다. 여기서 얘가 이제 토치카를 쓰거든요. 독데미지 일단 16분의 1. 아, 진짜 너무 마기 파티인데? 이거 마기 파티를 이거를 뚫을 수가 없어. 왜냐면 창파나이트 들어가 있어갖고 마기 파티는 너무 힘든데. 이러면 창파나이트가 나간다? 지금 나가서 차라리 다이맥스를 친다? 에반데? 얘가 토치카 쓰는 건 확실한데, 아, 좀 에반데. 나쁜 놈을 싸운 다음에 로 하면 되는데. 이번에 무조건 토치카인데 이번에 이득 보고 싶은데. 창파나이트가 나가서, 창파나이트 나가서 다이너클 3번 해갖고 3랭크를 쌓는다?
다이맥 그래갖고 세 번 쌓는다? 그런 판단? 교체 예측해서 맹독 걸수도? 그렇게 말하면 또 못 빼겠잖아. 악의 파동. 아, 뭔가 교체 예측해서 맹독 쓸 것 같다. 가능해. 이번 티어부터는. 이게 이제 지금부터는 가능해요. 어? 넣는 판단 누구예요? 다음. 어? 뭐지? 이게 좋은 판단이야? 안 좋은 판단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조금 실수. 이건 조금 실수인 것 같은데. 예. 이러면 싸운다. 다이맥스 한 다음에 또 빼야죠. 상대는 빼야죠. 예, 빼야죠. 빼야죠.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단계를 설명해 드릴게요. 단계를. 이게 첫 번째 단계, 포켓몬 입문 단계. 서로 몰라. 서로 몰라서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겨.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 두 번째 단계, 이제 어느 정도 내가 파티를 꾸렸어. 어느 정도 이겼어. 한 5번 이겼어. 그럼 감이 잡혀. 그러면 아, 여기에서 상대가 뭐 할 거니까 내가 이거 해야지. 이게 2단계야. 3단계. 3단계는 그거를 상대도 안다는 마인드를 아는 게 3단계예요. 내가 이걸 할 거니까 상대는 이걸 하겠지. 그럼 난 이걸 할 거야. 이게 3단계. 4단계는 뭐냐? 4단계는 난 이걸 할 거니까 상대가 이걸 하겠지. 그럼 난 이걸 하니까 상대가 이걸 하는 것도 알겠지. 그럼 난 이걸 하니까 상대가 또 이걸 하는 거 알겠지. 난 이걸 하니까 상대가 또 이걸 하는 거 알겠지. 난 이걸 또 하면 되고 상대 이걸 하면 되고 난 이걸 하면 되고 졌네. 이렇게 하는 게 이제 4단계. 자, 싸워보겠습니다. 조졌다. 잠깐만, 조졌다. 잠깐만, 조졌다. 애시드범 괜찮아. 버틸만해. 나쁘지 않아. 오케이. 특방이 크게 떨어지는 게 좀 에반데, 여기서 독 데미지 받는 것도 좀 에반데, 그래도 다음 포켓몬 잡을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컷은 아무거나 컷해도 되죠. 방어로 올려도 되고 아니면 뭐 SR을 해도 되는데 그냥 다이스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통신 대기 중. 근데 이게 맞아. 정말로 이게 맞아. 근데 상대방 근데 왜 안 해요 다이맥스를? 그러니까 산 못 꺼내. 더시. 아, 잠깐만, 세 번째 포켓몬? 암흑가오를 꺼내는 판단. 암흑가오를? 아, 진짜 다이번 쓸라 했는데 진짜 뻥 안 치고. 아, 진짜 다이번인데 진짜 뻥 안 치고. 아, 다이번 할라 했는데 진짜로. 아, 독데미지. 아, 방송 안 했으면 다이번 쳤다. 뻥 안 치고. 싸운다. 아, 다이번. 아, 진짜 이거 할라 했는데. 아, 진짜 이거 칠걸. 아, 제발. 여기서 더시마사리 빼나? 와, 미쳐버렸다. 여기서 더시마사리? 이게 이제 3단계. 상대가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자, 다이번 조졌네. 얘 잘해. 와, 조졌다. 잠깐만. 와, 다이맥스 빠졌네. 와, 에반데? 와, 교체 플레이 개 잘하네. HP 뭐, 그다음에 독데미지 봤습니다. 그다음에 다이맥스 이제 풀리는데 괜찮아요. 상대 포켓몬 다 봤으니까 그래도 일관성 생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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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관성 생겼어. 괜찮아. 자, 이렇게 되면 상대 포켓몬 다 보였고 미끄레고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상대 사실상 두 마리 남은 거거든요. 암흑가랑 이 친구 두 마리 남은 거고, 저는 포켓몬 나머지 두 마리가 창파나이트 따라 키우기 때문에 이득이에요. 오히려 이득. 오히려 좋아 지금. 자, 레벨 약의 파동 갑시다.
정보 4단계부턴 강 전공법으로 조지는 게 더 좋음.
가자! 악의 파동 데미지! 준 다음에 죽으면 돼. 준 다음에 죽으면 돼. 교체를 안 할 것 같다. 아, 설마 여기서 맹독 쓰면 완전히 잡히거든요. 일단 안 죽어. 일단 안 죽어. 여기서 얘가 맹독 쓰면 완전히 다 잡힌 거거든요. 맹독 쓰면. 그럼 진짜 미친 새끼. 아, 죄송합니다. 자, 따라큐를 꺼냅니다. 아, 근데 이거, 질 것 같은데 이거 흑안개라서. 아, 더시마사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더시마사리를 따라큐. 와, HP 뭐 오케이. 이게 얘가 어차피 그거잖아. 어차피 흑안개잖아 얘가. 어차피 흑안개라서 상대를 흑안개를 강제로 하는 게 나아. 그래서 칼춤이 나아. 그래서 칼춤이 맞는 판단인 거고, 일단은 여기서 암흑가오로 바꿀 수도 있는데 그냥 걸긴 하겠죠. 칼춤을 써봤자는데 상대가 어차피 흑안개 쓰면 무효가 되니까 더시마사리를 해야 되거든요. 집중하면 이겨요. 집중하면 이김. 칼춤. 어차피 여기서는 바로 관계하는 거는 무의미하니까 여기서는 일단은 맹독을 쓸 거고요. 무조건 맹독을. 열탕을 쓰네. 오, 화상 노리겠다. 화상을 노리겠다. 맹독 안 건다. 이건 에바야. 이건 에바야. 이건 에바야. 솔직히 이건 진짜 에바야. 이거 급수 맞으면 된다. 섀도크루 12.5% 확률. 이건 에바예요 진짜로. 운빨이 조금, 예, 넣어버렸. 아, 급수 맞으면 돼. 암흑가오 급수 맞으면 돼. 암흑가오도 급수 맞으면 돼. 괜찮아. 급수 맞으면 둘 다 괜찮아. 둘 다 급수 맞으면 돼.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말이다라. 좋아. 급수 나이스. 한 번 더 맞추면 돼. 그럼 이겨. 그럼 이겨. 울퉁불퉁맨. 그 다음에 생명의 구슬. 그 다음에 원래도 돌아왔다. 오케이. 한 번 더 맞추면 이김. 보여드립니다. 싸운다. 가능성 있어. 아직 0% 아니면 항복 안 치면 되지. 0% 아니야. 싸운다. 0% 아니니까. 그 다음에 섀도크루 가자. 가자! 섀도크루 급수! 야! 서렌. 아, 존나 빡치네. 아, 도발을 썼다. 뭐야?
아, 일단은 미끄레고는 없는 애나 마찬가지였어서 사실상 이러면 이기겠는데요, 여러분들? 이겼는데요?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싸운다. 시드크루 잠깐만 좋은데요? 이러면 더시마사리만 창파나이츠가 바르면 돼. 나쁘지 않은데? 통신 대기 중. 자, 이러면 시드크루 일단 마무리. 잠깐만 마무리. 자, 일단 해버리고 오케이. 그럼 더시마사리만 잡겠다는 마인드 나쁘지 않은데? 저 쓰러져. 좋아 지금 애들 쓰러져. 나이스. 아, 진짜 이 마지막이 창파나이츠만 아니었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지금? <laughs> 마지막이? 아, 진짜 진짜로 창파나이츠 아니고 로토몬이었으면 이겼네? 아, 이 새끼라 졌네. 아, 창파나이츠. 그 다음. 아, 얘를 이겨야 되잖아. 얘를 어떻게 이겨? 브레버드 써야 되나? 어떻게 이기냐 이걸로? 자, 브레버드. 이걸로 어떻게 이겨? 창파나이츠로. 와, 통신 대기 중. 일단은 상대 미끄레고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서 삼성들가 미끄레고는 이기거든요 일단은. 창파나이츠 한 개다. 이래서 1tier가 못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이래서 약간 좀 힘든 거야. 프레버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일단은 프레버드. 자, 데미지 절반. 잠깐만, 급소? 자, 킹소? 킹소가 있었어. 잠깐만, 킹소? 열탕 화상만 안 걸리면 돼. 진짜 뻥 안 치고 뻥 안 치고 뻥 안 치고 뻥 안 치고. 나 잠깐만 HP 보. 자, 급소 킹소 50% 확률. 자, 아직 몰라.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진짜 50% 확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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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소 제발. 상대 토치카 없어. 이거 기술 없어 얘. 제발 급소 제발 제발 급소 제발. 통신 대기 중. 하하하 킹소 제발 제발 킹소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씨부레 거. 야, 그랜절 박아. 제발 제발. 자, 씨발. 아 제발 씨발. 아, 좆됐다 이거. 아, 잠깐만 침착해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HP 뭐. 아, 조졌다 이거. 아, 이러면 조졌다. 아, 브레버드. 아, 조졌다. 아, 일단은 이거 급수 맞춰도 애매한데 이러면. 아, 급수가 무조건 맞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상대가 HP 회복 쓰면 쩌피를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때려보고. 아, 서순 봐. 야, 서순 에바야. 아, HP 회복.
아, 서순 에바. 자, HP 회복. 오케이. 자, 다음에 HP 회복 한 번 더. 오케이. 아, 얘가 맹독이라서. 근데 또 맹독이라서, 이러면 죽습니다. 예, 졌어요. 아, 이러면 졌네요. 아까 전에 두 번 다 급수 맞췄으면 이겼을 텐데. 솔직히 인정? 솔직히 인정? 와, 급소 세 번만. 아니, 두 번째 빼고 다 맞았어. 그랜저 박으니까 급소가 안 뜨네. 와, 그랜저 박으니까 급소가 안 떠. 예, 졌습니다. 0% 확률. 왜냐면 독데미지로 죽기 때문에. 아, 이거는 써렌 치겠습니다. 언제 이기냐고요? 저 지금 5950이에요 지금. 아, 그랜저 때문에 졌어. 아, 첫 서렌. 아, 개빡치네. 침착해봐. 괜찮아. 1패밖에 안 했어. 첫 패야 지금. 첫 패입니다. 아직 나쁘지 않아. 다음 이긴다. 오늘 천이 간다. 몇이 떨어져 근데 지면? 나 떨어져 본 적이 없는데? 몇이 떨어져 근데 지면? 등수가 얼만큼 떨어지지? 등수가 7 3개. 오히려 좋아. 7707.
ยา ตูใส่ย่า
오히려 좋아. 왜 불러, 왜 불러, 왜 불러, 형 왜 불러. 오히려 좋아. 7 3개. 제파 터졌죠 지금? 이깁니다. 아, 오케이 가자. 대전. 오케이 가자, 가자. 자, 가자. 자, 포켓몬 보겠습니다. 아, 저 또 나왔어. 아, 쟤가 또 나왔네. 이거는 로토무 선봉 무조건 나가야 될 것 같고, 킬가르도가 나간다. 로토무 선봉 나간 다음에, 로토무 선봉 나간 다음에, 아, 마기팟이 올라가면 많아지네. 마기팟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 다음에 33들에 무조건 나가야 되고, 마지막 포켓몬이 창파나이츠가 나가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창파나이츠 따라 별로 안 좋고. 와, 에반데?
원놈의 파티에 마귀만 4명이야.
아, 이거 파티가 좀, 아, 메타몽은 너무 에바고, 메타몽은 너무 에바고, 따라큐가 나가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벌써 골랐어, 그럼? 킬가르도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맞아. 이게 맞아요. 어쩔 수가 없어. 이게 맞아. 가자. 이게 맞는 판단이야. 어쩔 수가 없다. 자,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다. 자, 배틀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마기 파티를 대비를 해야겠다. 만약 이거 지잖아요? 그럼 파티 바꿔야 돼요. 정말로. 저도 더 심한 살이 있거든요. 더 심한 살 넣던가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잡을 수가 없는데요?
자, 일단은 블래키가 맨 첫 번째 나왔고 로토무. 아, 이러면 창파네트가 그리워지는데 일단 블래키가 나왔으면 일단은 나쁜 음모. 자, 갑니다. 나쁜 음모. 자, 방어를 썼다. 사비드 빠져. 벌써 이득 빠져. 한 턴 벌써 이득. 자, 방어태 들어가면서 바로 나쁜 음모 쐈습니다. 그러면 특공이 2랭크 올라갑니다. 2배 올라갑니다. 일단 이득 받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뭘 하던 간에 느낌이 이제 기분이 좋아서 이러면 이나쁜 갑니다. 가자. 승부수. 나쁜 음모 이 두 번. 이 나쁜 음모 특공 3배. 그 다음에 아, 다이맥스 해야 되나? 잠깐만.
투샤형 5천다리의 전체 선등이다.
아, 다이맥스 해야 되나? 잠깐만. 볼트 체인지. 볼트 체인지 쓰면 여기 방어 쓰지 지금. 얘 지금 방어 씀.
미위핑이 사기인 이유.
얘 그럼 지금 방어 씀. 아, 얘 지금 방어 써 그러면. 얘 지금 방어 써 그러면. 지금 방어야. 얘 그럼 지금 방어임. 트리가르도 빼자. 일단 빼자. 일단 빼자. 일단 빼자. 일단 빼자. 일단 빼자. 일단 빼자. 가자, 돌아와. 아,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이게 맞지.
다맥전기면 일렉필드라 다 만들지 않나?
아, 씨부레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아, 맞네. 아, 다맥전기 맞네. 일렉트릭 필드 맞네. 아, 로토무 다시.
Βακδεγαρισεκί.
아, 참, 다시 로토무 다시 넣어버렸다. 다시 이득. 그럼 이득. 자, 맞교체 이득. 삼삼대대. 아, 싸비드 개싸비드 개싸비. 더 이득 받죠? 노린 거죠. 사실 노린 거죠. 더 이득 받죠? 벌써 발라버렸죠? 예, 벌써 이득 받죠, 여러분들. 네. 뭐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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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토무는 필드 못 받는단 말이야? 아, 그러네. 부유라서 안 받네. 아, 맞네. 아, 부유라서 안 받네. 생각해보니까 나쁘는 뭐 맞네. 부유라서 안 받아요. 넣어버렸다. 그 다음에 로토무 다시 나오나요, 이렇게? 아, 선생님? 이러면 얘기가 다른데요? 잠깐만요. 선생님 이러면 얘기가 일단 상대 포켓몬 다 봤어요. 이러면 다 봤어요. 네, 싸운다. 그 다음에 다이맥스, 그 다음에 다이스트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가면 됩니다. 자, 승부!
상대 포켓몬 다 봤음. 이득임. 여기서 승부 보면 됩니다. 그럼 이겨요. 이건 리얼 창파 말이 없네. 진짜로. 진짜 창파였으면 다 발랐다. 뻥 안 치고. 아, 창파 넣을 걸. 왜 창파가 넣을 걸 하면 존나 쓰레기고, 진짜 쓰레기면 넣을 걸. 이게 맞는 말이야 이게? 오케이. 자, 일단 다이맥스 간 다음에 악의 파동 일단 맞고요. 풀 죽지만 않으면 돼요. 풀 죽지만 않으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비 내려 가자. 비 내려 갑시다. 하, 나이스. 오케이. 아, 이나뿌는 뭐였으면 얘 한 방인데. 자, 약간 블렌스타다. 그다음에 비 내립니다. 아, 다이맥스는 풀 안 죽는다고요? 그건 맞지. 그것도 맞지. 다이맥스 풀 안 죽는 거 맞지. 모르셨어요 여러분들? 공부 좀 하세요 포켓몬. 지금 방송 엄청 많은데 그걸 또 몰라요 여러분들. 예? 다 봤으면 알았을 텐데. 제가 시청자 채팅 읽은 겁니다. 아, 다이맥스 쳐버리네? 이걸 여기서 쳐버린다고? 다이맥스를 치는 판단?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자. 오케이! 자, 33들에 와! 야! 네, 눈파티 형 죄송한데 훈수 두실 거면 방송하시면 안 돼요. 빨리 방송 왜 안 하세요? 자, HP 늘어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다이아크를 때리는 판단을 필요 없죠? 필요 없죠? 얼마 안 달죠? 괜찮죠? 자문연매 터지죠? 발랐죠? 벌써 발랐죠? 급세맛. 아, 저 에바. 진짜 원래 별로 안 다는 게 맞았어요. 원래 특방 떨어졌다. 아, 원래 진짜 별로 안 맞는 게, 원래 별로 안 다는 게 맞는 건데 일단 상대 다이맥스 패스니까 느낌 좋습니다. HP 뭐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일단은 다이스트림으로 마무리 해버리면 됩니다. 그냥 발랐죠 여러분들? 마무리. 오케이, 가자. 오늘 내가 볼 때 레전드판 개많이 나와서 유튜브 올리고 아, 서순 급소가 이제 떠. 오케이, 괜찮아. 나쁘지 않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상대 다음 포켓몬 보겠습니다. 자, 다음 포켓몬 여기서는 뭐 토치카 나오나요? 블래키가 나온다고요? 싸운다. 그 다음에 다이스트림. 자, 한 번 더 때려보겠습니다. 다이스트림. 블래키 아플 텐데. 엄청 아플 텐데. 얘가 그래 단단하긴 해도 그래도 아플 텐데. 오케이, 마무리 가자. 자, 마지막 남은 포켓몬은 토치카. 자, 이렇게 되면 이겼죠. 네, 토치카 쓰려네 더시마사에 나오면 이겼죠. 이번에는 로토무가 혼자서 트리플 킬 해버리죠 여러분들. 오케이, 아주 좋은 판단. 아까 빼는 판단 맞았고 다시 빼는 판단 맞았어. 그래서 이긴 거야. 정리해드릴게요. 아까 하품 통하니까 빼는 게 맞았고 다시 한 번 더 빼는 게 맞았어. 어차피 이게 맞았어. 이게 맞는 판단. 여기서는 볼트 체인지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이긴 거야 사실상. 항복. 오케이.
7년은 틀리지 않았다.
오케이. 잠깐만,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등수가 얼마나 올라가죠 이러면? 잠깐만요. 사포닌 등수가 얼마나 올라가죠? 마스터 랭크 리본을 선물했습니다. 오케이. 계속 얼마 올라가? 상대 4000이 잡았는데 4000이 닦았잖아. 아.